인생의 위기를 넘기는 세 가지 지혜가 있다. 500년 전 조선의 성현 퇴계 이황이 남긴 이 한마디가 오늘 당신의 마음을 완전히 바꿀 것이다. 시련은 하늘이 주는 시험이니 이를 견디는 자만이 진정한 성장을 이룬다. 당신이 지금 물에 빠진 듯한 절망 속에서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용기 있는 일이다. 하지만 단순히 견디기만 해서는 안 된다. 퇴계 선생이 가르친 진정한 극복의 방법을 깊이 들여다보라. 65세가 넘어서면서 당신은 예상하지 못했던 시련들과 마주하고 있을 것이다. 아내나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는 배우자, 사별의 아픔, 건강이 갑자기 무너지면서 찾아오는 불안감, 그리고 자녀들이 각자의 삶에 바빠 혼자 남겨진 깊은 외로움까지. 이런 순간들이 바로 퇴계 선생이 말한 하늘이 주는 시험이다. 이런 시련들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진단을 받거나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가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거나 자식들이 바쁘다며 명절에도 오지 못한다는 전화를 받을 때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두려움을 느낀다. 이제 나도 늙었구나. 내 인생도 이제 끝인가라는 생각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돈다. 첫 번째 지혜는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쉽게 말해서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라는 뜻이다. 거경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쉽게 풀어보자. 마음이 온통 슬픔이나 분노, 걱정으로 가득 차 있으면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다. 마치 물이 흔들리면 바닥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것처럼 마음이 흔들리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없다. 그래서 먼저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혀야 한다. 그런 다음에 상황의 이치를 차근차근 따져보는 것. 이것이 바로 거경궁리의 실천이다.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당신이라면 이 말이 얼마나 절실한지 알 것이다. 50년, 60년을 함께 살던 사람이 갑자기 곁에 없다는 것은 마치 몸의 절반을 잃은 것 같은 고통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그 사람을 찾게 된다. 여보, 아침 먹어요 라고 부르려다가 그 사람이 이미 없다는 것을 깨닫고 멍하니 서 있게 된다.
밤이 되면 혼자 남은 침대가 너무나 크게 느껴진다. 밥을 해도 혼자 먹는 밥맛은 영나지 않는다. 두 사람 분량을 만들던 습관 때문에 음식이 남고 그 음식을 버리면서 또 눈물이 난다. TV를 봐도 옆에서 같이 웃어주던 그 사람이 없어 재미가 없다. 거리를 걸어도 손을 맞잡고 걷던 그 순간들이 자꾸만 떠오른다. 공원에서 다정하게 산책하는 노부부를 보면 가슴이 먹먹해진다. 이런 감정들이 밀려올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슬픔에 완전히 빠져버린다. 하루 종일 울고 아무것도 먹지 않고 집 안에 틀어박혀 지낸다. 하지만 퇴계는 이렇게 가르쳤다. 슬픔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슬픔에 잠식당해서는 안 된다고. 슬픔을 느끼는 것은 사람의 당연한 감정이다. 오히려 슬픔을 느끼지 않는다면 그것이 더 이상한 일이다. 하지만 그 슬픔이 당신의 삶 전체를 삼켜버리게 해서는 안 된다. 마음을 한 곳에 모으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차분히 생각해 보라고 했다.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슬픈가? 배우자가 떠나서? 그렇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았나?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편안하게 가셨나? 내가 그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 사람은 내가 이렇게 슬픔에만 빠져 있기를 원할까? 이렇게 차근차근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거경궁리의 실천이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배우자를 사별한 노인들 중에서도 자기 성찰을 통해 감정을 이해하고 마주하는 사람들이 더 빨리 회복된다고 한다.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하는 것 같은 간단한 활동만으로도 외로움의 원인을 파악하고 반복되는 감정을 분석할 수 있다는 것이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정확히 들여다보고 이해하는 것이 오히려 치유의 시작이라는 뜻이다. 퇴계 자신도 이런 방법을 평생 실천했다. 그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기록하고 반성하는 습관을 가졌다.
그는 성찰일기를 쓰며 하루하루를 돌아봤다. 오늘 나는 왜 화가 났는가? 그 화는 정당한 것이었는가? 내가 더 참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닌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는가? 이렇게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하며 자신을 바로잡았다. 당신도 오늘부터 시작하라. 매일 저녁 단 10분이라도 조용한 곳에 앉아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라. 종이나 수첩을 준비하라. 거창한 일기장이 아니어도 된다. 작은 공책 하나면 충분하다. 그리고 이렇게 써내려가라. 오늘 내가 느낀 감정은 무엇이었는가? 그 감정은 왜 생겨났는가? 내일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하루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이다. 예를 들어보자. 오늘 자식한테서 전화가 오지 않아 서운했다면 그 감정을 그대로 쓰라. 오늘 딸한테서 전화가 없어서 서운했다. 그리고 질문하라. 왜 서운했는가? 딸이 나를 잊은 것 같아서? 아니면 내가 외로워서? 딸은 정말 나를 잊었는가? 아니면 바빴을 뿐인가? 지난주에 전화했을 때 딸이 얼마나 바쁘다고 했던가? 이렇게 차근차근 따지다 보면 당신의 감정이 사실이 아니라 추측에서 나온 것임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내일의 계획을 세워라. 내일은 내가 먼저 딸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자. 잔소리가 아닌 따뜻한 격려를 건네자. 요즘 일은 잘 되고 있니? 힘들지? 엄마는 내가 항상 최선을 다한다는 걸 알아. 응원한다라고 말해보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이것이 퇴계가 평생 실천했던 자기 수양의 방법이다. 건강 문제도 같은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다. 무릎이 아프면 그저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한탄만 하지 마라. 왜 아픈가? 체중이 늘어서인가? 운동을 안 해서인가? 잘못된 자세 때문인가? 영양이 부족해서인가? 이렇게 원인을 차근차근 따져보라. 그리고 의사에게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그 조언을 따르라. 감정에 매달리지 말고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다. 두 번째 지혜는 과거의 가르침을 현재에 활용하는 것이다. 퇴계는 공자 이래 모든 성현들의 가르침을 실험하고 실천하며 살았다.
그는 단순히 책 속의 지식으로만 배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속에서 직접 시험해보고 그 효과를 확인했던 것이다. 머리로만 아는 지식은 진짜 지식이 아니다. 몸으로 실천하고 삶으로 증명할 때 비로소 진정한 지혜가 된다. 건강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당신에게 이 지혜가 특히 중요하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렵다. 계단을 오르내리기도 힘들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여기저기 아픈 곳투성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무릎이 시큰거린다. 약 봉지가 점점 늘어나고 병원 가는 날이 점점 많아진다. 젊었을 때는 밤을 새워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을 누워야 한다. 안경을 써도 글씨가 잘 안 보이고 보청기를 껴도 소리가 명확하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끝이구나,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야 라고 체념해버린다. 하지만 퇴계는 이런 때일수록 과거의 경험과 지혜를 되돌아보라고 했다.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70년, 80년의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왔는지를 생각해보라. 보릿고개의 극심한 가난도 견뎌냈다. 봄이 오면 쌀 한 톨 귀하던 시절 보리밥으로 끼니를 때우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다. 자녀들을 키우느라 밤낮으로 일하던 그 힘든 시간들도 모두 버텨왔다. 공장에서 손에 굳은 살이 박이도록 일했고, 농사일로 허리가 휘어지도록 일했고, 장사를 하며 비바람을 맞으면서도 포기하지 않았다. 자녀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일하던 모습, 조금이라도 더 나은 생활을 위해 이른 새벽부터 나가 일하던 모습들을 기억하라. 당신은 이미 인생의 거친 풍파를 모두 겪어낸 강인한 사람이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도 당신이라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이 사실을 잊지 마라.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도 과거의 긍정적인 기억을 회상하는 것이 현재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 건강을 향상시킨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이를 회상치료라고 부르는데 노인들에게 특히 효과적이라고 한다. 옛 사진을 보거나 예전 친구들과 연락을 취하거나 인생에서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된다는 것이다. 과거의 성공 경험이 현재의 자신감을 높여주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다는 희망을 준다는 것이다.
퇴계 자신도 이런 방법을 사용했다. 그는 평생 몸이 약했다. 젊은 시절부터 자주 병을 앓았고 소화도 잘 되지 않았으며 기운이 없어서 장거리 여행도 힘들어했다. 하지만 그는 이 약한 몸을 오히려 수행의 기회로 삼았다. 자신의 몸 상태를 세밀하게 관찰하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은지, 어떤 운동이 도움이 되는지를 꾸준히 기록했다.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건강관리법을 만들어갔다. 그가 50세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와 도산서원을 세울 때 그는 과거 어머니로부터 받은 가르침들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새로운 인생의 방향을 찾았다. 어머니는 비록 그를 몰랐지만 살아가는 지혜만큼은 누구보다 깊었고 퇴계는 그 지혜를 평생의 보물로 여겼던 것이다. 어머니가 가르쳐준 검소함의 정신은 도산서원의 소박한 건축에 반영되었다. 화려한 장식 없이 꼭 필요한 것만 갖춘 서원은 퇴계의 철학을 그대로 보여준다. 어머니가 강조했던 정직함은 제자 교육의 근본이 되었다. 거짓 없이 진실하게 살라는 가르침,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라는 가르침은 모두 어머니로부터 배운 것이었다. 당신도 마찬가지로 하라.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무엇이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아무리 힘든 하루였어도 반드시 작은 기쁨이나 보람이 있었을 것이다. 손주에게 전화를 걸어 목소리를 들었던 것, 동네를 산책하며 노란 은행잎을 보았던 것, 이웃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 것, 혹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봤던 것이라도 좋다. 아침에 맛있게 커피를 마셨던 것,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았던 것, 몸 상태가 어제보다 조금 나았던 것 등 아주 작은 것이라도 찾아내라. 그런 순간들을 찾아내고 마음에 새기는 것이다. 그리고 과거에 즐거웠던 추억들도 자주 떠올려 보라. 옛 사진첩을 꺼내서 보라. 젊은 시절 당신의 모습, 결혼식 사진, 자녀들이 어렸을 때 사진들을 보면서 그때의 감정을 되살려보라. 첫 월급을 받았을 때의 기쁨, 첫 자식을 낳았을 때의 감동, 집을 마련했을 때의 성취감, 자녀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의 자랑스러움을 떠올려보라. 그 추억들이 현재의 고통을 완화시키고 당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성장과 성취를 인정할 기회가 될 것이다.
당신의 인생이 얼마나 가치 있었는지, 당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어냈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 이 깨달음이 현재를 살아갈 힘을 준다. 세 번째 지혜는 미래를 향한 새로운 꿈을 품는 것이다. 퇴계는 26세 때 이미 한평생의 사업 포부를 밝혔고 46세가 되어서는 교육의 길로 나서겠다고 선언했다. 그리고 실제로 50세부터는 계상서당을 세워 후진 양성에 전념했다. 60대가 되어서도 새로운 제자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학문 주제를 연구했으며 도산서원을 완성했다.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실현해 나갔던 것이다. 퇴계는 68세에 성학십도를 완성했다. 이는 그의 평생 학문을 집대성한 걸작이었다. 왕에게 올리는 상소문 형식으로 쓴 이 책은 어떻게 하면 진정한 성인이 될 수 있는지를 10가지 그림으로 설명한 것이다. 70세가 가까운 나이에도 그는 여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것이다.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는 당신에게 이 지혜가 가장 필요하다. 자녀들이 각자의 삶에 바빠서 연락도 뜸하고 친구들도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거나 아파서 만나기 어려워졌다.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앉아 텔레비전만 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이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다. 점심을 먹어도 혼자 먹는 밥은 맛이 없다. 저녁이 되어도 말을 나눌 사람이 없다. 하루에 몇 마디 말을 하지 않는 날도 많다. 전화벨이 울리면 반가운 마음에 달려가지만 대부분 보험 광고나 통신사 광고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우울감이 깊어지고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된다. 하지만 퇴계의 예를 따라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라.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우는 것을 멈출 이유는 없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시간적 여유도 있고 경험도 풍부하니 배움이 더 의미 있게 다가온다. 그림 그리기를 시작해보라. 수채화든 색연필이든 무엇이든 좋다. 동네 문화센터에 가면 초보자를 위한 강좌가 많다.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다. 붓을 잡고 종이에 색을 칠하는 그 순간만큼은 모든 근심을 잊을 수 있다. 완성된 그림을 보면 뿌듯함을 느낀다. 자녀들에게 보여주면 놀라워하며 칭찬해 줄 것이다. 악기 배우기도 좋다.
젊었을 때 배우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악기를 이제 배워보라. 하모니카나 우쿨렐레 같은 작은 악기부터 시작하면 된다. 음악은 뇌를 자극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무엇보다 음악을 연주하는 그 시간만큼은 즐겁다. 정원 가꾸기도 훌륭한 취미다. 집에 마당이 없어도 베란다에 화분을 놓고 꽃이나 채소를 키울 수 있다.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싹이 트는 것을 보면서 생명의 신비를 느낀다. 내가 돌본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 보람을 느낀다. 토마토나 상추 같은 채소를 키워서 수확하면 더욱 뿌듯하다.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어렵다면 가까운 도서관이나 복지관에서 하는 디지털 교육을 받아보라. 일단 기본만 익히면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강좌를 무료로 들을 수 있다. 더 나아가서 봉사활동에 참여해보라. 퇴계가 후진 양성을 통해 사회에 기여했듯이 당신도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지역 사회에서 하는 독거노인 돌봄 활동에 참여해보라. 당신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노인들을 방문하여 말벗이 되어주고 안부를 확인해주는 일이다. 다른 사람을 돕는 과정에서 오히려 당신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게 된다. 학교 앞에서 교통지도를 하거나 공원을 관리하거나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는 일도 의미 있다. 작은 일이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 삶의 의미가 생긴다. 아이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라고 밝게 인사할 때, 공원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수고하십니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자신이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낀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새로운 취미 활동이나 사회 활동에 참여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훨씬 건강하고 행복하다고 한다. 이런 활동들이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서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이다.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형성하고 소속감을 느끼게 된다. 외로움이 줄어들고 우울감이 감소하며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 신체 활동이 늘어나면서 건강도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퇴계는 이 모든 것을 위기지학이라고 불렀다. 자기 자신을 위한 학문이라는 뜻이다. 출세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자기 완성을 위해서 평생에 걸쳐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것이다. 퇴계는 70세가 되어서도 새로운 학문 주제를 연구했고 제자들과 편지를 주고받으며 토론했으며 죽기 직전까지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 당신도 지금부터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다. 퇴계는 이런 시련들을 단순히 개인적인 고통으로만 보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는 자신이 겪는 어려움들이 모두 사회 전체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았고, 따라서 개인의 수양을 통해 사회 전체를 바꿀 수 있다고 믿었다. 배우자 사별, 건강 문제, 외로움 같은 문제들도 마찬가지다. 이것들은 단순히 당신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나라 전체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많은 노인들이 겪고 있는 공통된 어려움이다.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중 상당수가 이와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따라서 당신이 이런 문제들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다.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귀중한 길잡이가 될 수 있다. 퇴계가 도산서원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며 사회개혁의 꿈을 펼쳤듯이 당신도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 같은 처지에 있는 다른 노인들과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함께 극복해 나가는 것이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만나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라. 나도 그랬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지요. 하지만 이렇게 하니까 조금 나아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경험을 나누라. 이것이 바로 퇴계가 말한 수기치인의 정신이다. 자기 자신을 완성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도 교화하는 것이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사회적 연결감이 노인의 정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것이 밝혀졌다. 혼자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해결책을 찾아나가라. 그렇게 하면 문제 해결도 더 쉬워지고 동시에 새로운 인간관계도 형성할 수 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조언을 구하고 함께 웃고 울면서 유대감을 형성하라. 이런 관계가 당신의 외로움을 해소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준다.
퇴계는 또한 알면 반드시 행하라고 가르쳤다. 지행합일의 정신이다. 아무리 좋은 지식을 알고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이다. 당신도 이 영상을 듣고 나서 단순히 좋은 말이네 하고 끝내지 마라. 반드시 실천에 옮겨라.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들을 제시하겠다. 첫째, 오늘 밤부터 잠자리에 들기 전 10분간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라. 작은 공책을 준비하고 오늘의 감정과 생각을 기록하라. 둘째, 내일부터는 매주 한 번씩 옛 친구나 가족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라. 먼저 연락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동안 잘 지냈어? 오랜만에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이렇게 간단하게 시작하면 된다. 셋째, 이번 주 안에 새로운 취미 활동을 하나 시작하거나 봉사활동 기회를 알아보라. 동네 문화센터나 복지관에 전화를 걸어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물어보라. 용기를 내서 한 번만 가보라. 처음엔 낯설고 어색하겠지만 몇 번 가다 보면 익숙해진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당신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퇴계가 500년 전에 보여준 것처럼 시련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단, 그것을 제대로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퇴계의 이 말을 깊이 새기고 살아가라. 시련은 하늘이 주는 시험이니 이를 견디는 자만이 진정한 성장을 이룬다. 시련을 만났을 때 원망하거나 체념하지 마라. 대신 이렇게 생각하라. 하늘이 나에게 더 큰 성장의 기회를 주고 있구나. 그리고 퇴계가 가르친 세 가지 지혜를 실천하라. 마음을 다스리고 과거의 가르침을 활용하고 미래를 향한 새로운 꿈을 품어라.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니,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퇴계가 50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듯이 당신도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가짐이다. 시련을 딛고 일어서서 더 깊이 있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라. 그것이 바로 퇴계 이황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가르침이다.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라. 당신은 할 수 있다. 당신은 이미 평생을 통해 그것을 증명했다. 이제 마지막 장을 가장 아름답게 완성할 시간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